프랑스의 자존심과 같은 스포츠카가 드디어 한국에 왔습니다. 알핀 A110 2세대입니다. 알핀은 자동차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잘 모르시는 생소한 브랜드인데요. BMW 전문 튜닝 브랜드인 알피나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브랜드의 차량을 전문적으로 튜닝하고 소비자들한테 명성을 쌓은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1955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르노의 엔진과 차를 이용해서 모터스포츠에 나가던 회사였습니다. 그 중에서 알핀을 가장 대표하는 차가 A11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세대 알핀은 63년부터 77년까지 생산이 되었고 공차 중량이 600kg 남짓한 초경량 midship 스포츠카였습니다. 가벼운 공차 중량을 이유로 경쾌한 주행 성능이 가능했고 이는 1973년 WRC 우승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40여 년이 지난 지금 르노는 다시 그 전설적인 스포츠카인 알핀 A110을 다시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GT 모델로 한정판 모델이고 전 세계에 이제 400대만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400대밖에 없다 보니까 희소성이 좀 뛰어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110S나 그냥 노멀 같은 경우에는 경량 버킷 시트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세미 버킷이 들어가 있어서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하게 오랫동안 장시간 운전을 해도 피로도나 그런 게 다른 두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은 주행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노멀 모드가 있고 여기 핸들에 이제 스포츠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한번 누르게 되면은 스포츠 모드로 바뀌고 이 스포츠 모드를 한 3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은 이렇게 트랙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를 보시면은 이 부분은 이제 외장 색깔과 동일하게 들어가고 이 차가 이제 프랑스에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프랑스를 대표하는 색상인 이런 배지가 들어가 있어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장점이 이제 스피커가 상당히 좋은데 여기 보시는 거와 같이 포칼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트위터, 미드, 의자 뒤에 우퍼까지 동일한 브랜드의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파킹 같은 경우에는 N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활성화가 되고 이 센터 fascia 밑에는 한정 serial number가 각인되어 있는 plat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Center fascia의 모니터의 버튼들을 보게 되면은 제일 왼쪽에 stop and go 버튼과 DSC off 버튼, 그다음에 여기 이제 비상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버튼은 도어 잠금 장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알핀 로고를 누르게 되면은 퍼포먼스 map이 보여지게 되고 이렇게 차량에 대한 제원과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은 midship 구조라서 여기 뒷좌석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유리 밑에가 이제 엔진인데, 엔진 같은 경우는 1.8L 가솔린 터보 사양입니다. 252마력 32토크, 그리고 제로백은 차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4.5초라는 빠른 기록을 보여줍니다. 여기 트렁크 안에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 모델인 레전드 GT만 제공이 됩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도산대로 455번지 피트스탑 매장에 방문하시면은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알핀 배기음을 한번 듣고 마치겠습니다.